안녕하세요. 명품스윙 에이미 조 프로입니다. 저희는 in Mexico, 멕시코입니다. 이튿날째인데요. 지금 여기는 Solmar Links라고, sol이 sun, mar가 sea라고 하네요.
와.
네. <laughs> 여기 역시
오.
와.
<laughs>
진짜 유식했다.
오늘 이 아름다움을 즐길 건데 그 와중에 우리 좀 내기가 바뀌었죠?
어저께 핸디가 좀 많은 것 같아서 핸디 조정 좀 들어가고.
오빠들이 어제 잘 쳤어야지.
많은 게 아니고 트림이 정말 엄청나게 잘 쳤고 오빠들이 엄청나게 못 쳤잖아요. <laughs>
나처럼 긴장해야죠.
그러니까
인정합니다.
좀 잘 쳤어.
네, 잘 쳤어요. 핸디를 18개만 받기로 했어요. 되게 우리 너무 타이트해.
맞아.
진짜 제가 잘 쳐야 돼요, 오늘.
또 하다가 조정하면 안 되나?
할 수 있죠. 왜냐면 어제도 그랬잖아. 백 나인에 우리 두 개짜리 그냥 맞아,
안 받았잖아.
근데 우리가 그래도 곱하기라는 benefit을 주긴 했잖아.
반납했잖아. 근데 곱하기가 benefit인지는 그건 봐야지 알죠.
뭐 그래, 그래도 원래는 이제 산술적으로는 그러니까.
아, 네네네네. 그럼 제가 버디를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18개를 받고 곱하기로 바뀌었고 오늘 내기가 뭐였죠?
맞아요.
마사지.
스파. 우리 호텔 스파 마사지.
예.
호텔 스파 마사지, 오케이.
막 우리 벌써 이긴 사람처럼 <laughs> 벌써 좋아하고 있어.
우리 90불짜리 크레딧 있으니까 진 사람 좀 부담 덜하겠다.
그리고 그러니까.
아, 형 너무 다행이다.
아, 여기 또 개인전 가는 거죠?
몰빵이 있기 때문에.
몰빵 개인전.
오늘 몰빵 게임.
그래서 여기서 지면 몰빵으로 한 사람이 내는 거. 우린 벌써 이긴 것처럼 <laughs> 얘기하네. 나 여기 어제 쇼핑 spree에서 산 거 벌써 사용하잖아. <laughs>
잘했네, 언니.
아, 그건가요? 이거. 잘했어요, 잘했어요.
오늘 또 아름다운 코스도 보여드리고 또 재미있는 매치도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오빠들 골드 6,800 야드 좀 넘고요. 전 blue 6,300 조금 넘고요. 레드는 5,100 야드입니다.
Go, go, go!
아미고.
Wow!
우와, good shot?
Wow!
<laughs>
신났다.
아니, 새벽 골프인데 이렇게 치는 거야?
좋았다, 이번 거. Good shot.
Good shot!
와.
Wow!
와, 아침부터?
어? 준영이보다 멀리 나갔는 것 같은데?
아침부터?
Wow, I love it.
세게는 일단 안 치고 몸 푼다 생각하면서 정타 맞춰볼게요. 정타 맞았습니다.
Good shot.
히프가 좀 빨리 튀어나가서 draw가 걸렸으니까 adjust 해보겠습니다.
와.
Good shot.
여기도 넓으네.
공이 좀 맞기 시작하니까 코스가 넓어지나 보다.
아, 그래요? 좁은 거야?
그럼 너 안 맞으면 코스 되게 좁아 보여.
Wow.
Good
와, perfect.
와, 언니 나 일자로 갔다.
shot. 잘했어요.
와,
간 정도가 아니다.
힘을 좀 더 빼야 되겠다, 근데 약간.
대박이다.
아, 이렇게 치면 안 되는데, 씨.
Wow, good shot.
와, 너무 좋다. Good shot. 큰일 났는데?
Good shot!
난 집중해서 쳐야겠는데.
각성하고 왔다고?
와.
안 죽었어! 안 죽었어! 괜찮아, 안 죽었어.
미치겠네. <laughs> 진짜.
너 웃어야 돼, 카메라 피야.
아, 예.
Good shot.
Good shot!
Wow.
아이고. 살짝 급했는데 괜찮아. 조금만 더 천천히. 그렇게요. 천천히.
맞아, 맞아. Yes.
아직 몸 푸는 과정이니까 공은 살아만 있으면 돼. 천천히 내려와봐. 그렇지, 천천히. 와, 얘 너무 세. 이렇게. 얘 잡고, 얘 밀고. 다시. 그렇지. 더 밀어. 그렇지, 잘한다.
좀 빨리 일어났죠?
수림이 파5가 불리해. 왜냐면 오빠들은 막 멀리 치니까 버디 찬스고 수림은 막 4번 만에 가잖아.
맞아.
그러니까 파5 고비면 잘 넘기면 돼. 뭐가 그렇게 즐거우세요들?
몰라, 얘가 자꾸만 이상한 얘기 하잖아. 어머!
Oh yeah!
아니야.
Oh yeah!
와!
아, 너무 아쉽다.
와.
69야드. 셋.
Nice shot.
살짝 왼쪽으로 감기는 게
Nice!
하체를 더 잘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첫 홀이니까.
그니까.
아이고!
셋.
아니, 연습 스윙 잘해놓고.
내가 보기에는 몸이 안 풀려서 고관절의 움직임이 좀 뻣뻣해요, 아직. 새벽입니다. 새벽 7시. 7, 4, 28, 6, 5, 30 나올 거라서 저쪽은.
6530.
아, 짧아.
아, 조금 짧았다.
아!
오.
Good shot.
Wow.
방향이 왜 절로 갔지?
그래, 나랑 딱 붙어 다니자. 여기도 ocean break 있을 것 같은데. 느리네. 많이 느리네.
많이 느려.
많이 느리네. 우리 두 가지예요. 백스윙 크게 하고 밀어치기로 했어요.
네.
더 커야 돼, 백스윙. 좀 심하다 싶을 정도로 크게 하고 밀어. 그렇죠. 잘했다.
아, 좋다.
최고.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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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와, 좋다. 이거 안 들어가, 일단.
안 들어가요? 들어간 것 같은데. 수림 가서 재봐.
내가 볼 땐 드라이버를 해도 안 들어간다, 이씨.
거짓말, 드라이버는 들어가지.
대박.
수림, 준현이 오빠 클럽이 더 긴 것 같아.
대박, 대박. 안 돼, 일단 안 돼. <laughs> 마크해.
우리 둘 다 들어가면 주는 걸로.
아, 당연하지. 아, 둘 다 들어가면 줄 수 있어. 진짜로.
이기니까 그러면. <laughs>
그거 어떻게 이겨? 둘 다 파. 수림이. 아, 그렇구네. 야!
어, 우리 찬스 있어.
스트레스 받아.
거봐, 마음을 곱게 해야지, 오빠.
우리 이분 이길 수도 있어.
아, 나 왜 이러지? 아, 준현이한테 지겠네.
아!
이건.
이건 너무 셌다.
와.
은갈치 아닌 것 같아요.
은갈치도 안 돼. 저 클럽 정도 해야 돼, 저건.
여기 그린 어렵네. 수림 왼쪽 엣지 봐요.
이쪽.
어.
야, 이러다가 이홀 지겠다.
살짝 왼쪽으로.
Yes. Nice!
Nice 파, nice 파.
예.
그러면 한타 받으니까 보기예요.
아, 진짜?
네. Nice.
예! 우리 이긴 것 같아!
Nice par, nice par.
이겼어요!
<laughs>
이겼다!
이거 너무 이뻐.
와, 진짜. 나 이렇게 ocean 보면서 쏘는 거 너무 기분 좋더라. 아, 내가 오빠 찍어줄게요.
내가 찍어줄게.
아, 오케이. 2번 홀 파 4.
아유.
Good shot!
와, 너무 잘 친다.
너무 잘했다.
Good shot!
진짜 잘 쳤어.
완전 일자.
와, 진짜 멀리 나간 것 같아.
Good shot. Wow.
와, good shot.
오빠는 왜 점점 더 하늘로 올라가?
그 pro shot이야. 이렇게 점점 점점 이렇게 뜨는 거 있잖아.
진짜야?
어.
Good shot!
Good shot. 조프로님 어저께랑 많이 다르시네요?
그러게 오늘 좀 집중하네요.
그럼요.
400야드 길인데 파도 소리가 들려.
정말.
아, 그러네.
진짜 예뻐, 소리도.
오!
와, perfect.
와!
와.
끝까지 밀었다.
2년 동안 슬라이스였는데 진짜 어제 언니 레슨 하나로 나 잡았잖아. 진짜.
우리 첫 번째 홀 졌나요?
졌어요.
졌죠?
66 36, 우리
너 뭐 하셨는데요?
새삼스럽게.
56 30.
첫 더블이요.
아, 그래서 하나 빼서 보기야?
Yes.
Yes!
그 준현이가 잘못 친 거네.
<laughs> 둘 다 보기 해놓고는.
아니야, 얘 더블했어.
<laughs> 아, 오빠 더블 했어요?
나 보기야. 난 보기야, 난 보기.
대가리 아니야?
약간.
와.
천천히 끝까지 밀어요.
더 천천히.
왼쪽 허벅지 잡고 끝까지 쭉. 그렇지. 잘한다. 와우! 잘 밀었어.
와우.
되게 차분하게 잘 밀었어.
네, 언니 나는 한 박자 쉴까 봐요, top에서.
너무 좋지. 붙여야 돼.
와, 언니 오늘 너무 잘 친다.
너무 길어? <gasps> 파도 봐.
아!
Let's go. 홈런. Sit.
멈춰!
Sit.
멈춰!
아, lucky다.
It's okay.
그린이 커서 lucky다.
너무 다행이다. 아이코 넘어갔네. 그렇게 하기로 했어.
야, 내가 치라는데 말하면은 뒷땅 까잖아, 나.
가장 좋은 view에서 뒷땅을.
그린도 엄청나게 크다. Good shot.
와, nice!
와!
와.
수림! Nice.
와, 오르막인데.
수림 그림자 조심해주세요.
네.
힘있게 못 밀겠어. 어제가 너무 빨랐어서.
오.
와, 잘 읽는다. 수림 봤지? 좀 느려요.
네.
백스윙 크게 하고 쭉 밀어야 돼.
덧?
와, 그 와중에 넣네요.
더블. 야, 드라이버 300 치고 더블 하는구나.
백스윙이 너무 작았어, 수림.
야.
Nice.
Nice par.
예. 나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왔다. 오, 6, 5. 근데 우리가 이겼는데 그래도? 너 뭐 했지?
더블.
더블. 파 더블 했습니다.
네.
벌써 여러분들 2 다운이세요.
근데 난 드라이버를 300야드를 쳤는데 거의 second shot을 대가리 쳐가지고 80야드에서.
그렇죠. 그거는 내리막이어서 가지고 배치기 한 사람한테 내리막 힘들지.
그리고 막
잘 들어요. 배치기 한 사람한테는 힘들대잖아.
배치한 사람한테는 downhill 힘들 건구나.
그렇죠.
그러니까 왜 공을 왜 배로 쳐?
샷을 하는데 이렇게 벌뮤다잖아요. 그럼 밑에 모래가 많단 말이야, 땅 자체가. 그럼 털썩하잖아, 오빠처럼. 어떻게 쳐야 되게 해요? 퀴즈.
페이스를 열지 말고 쳐야죠.
약간 벙커샷 치듯이 뒷땅 칩샷을 쳐야 돼요. 왜냐면 이게 푹 들어갈 거기 때문에 bounce를 사용을 하는 거야.
뒷땅 칩샷. 아, 그래.
채가 쑥 빠진다.
Bounce를 사용하는 거야.
응.
아, 치기 전에 가르쳐 주지. 왜 친 다음에 가르쳐 줘?
Good shot! 왜 이렇게 잘 쳐요?
좀 짧은 것 같은데?
그래?
약간 설 맞았어, 공이.
좀 많이 짧았는데요?
그치요?
한 50야드 짧았는데 지금? <laughs>
완전 설
언니, 좋다.
깜짝 놀랐어.
좋아. 이게 무슨 일이에요?
나 멀리건 하나만 줘.
같은 소리 하고 앉았어. 야, 내가 80야드에서 뒷땅 대가리 깠는데 장난해?
잡았어요.
Wow. To the pin. To the pin.
아홉 번째 홀인원.
Wow. 와, 바로 옆 붙었어.
잘 튀었긴 한데.
Wow.
Nice. 안 돼.
야, 나 갑자기 왜 이러지?
짧다.
수림 오른쪽 봐요.
네. 아, 안 돼.
와.
좋다.
Wow. 오!
와. Good chip.
Very nice. 와, 수림은 다리가 길어서 그냥 보폭으로 갔는데 다 넘어갔어. <laughs>
아, 예!
어머! 파했어!
대박.
행복해하지 않는 파트너.
Nice par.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everybody. Thank you, everybody. 알지?
Nice par.
아, 이 정도는 기본이지.
기뻐하지 않는 파트너.
힘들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만. 오.
I'll give it to you. Good stroke. 들어갔다.
Nice putt.
잘 쳤다 정도면.
Good putt.
수림 뭐?
5개. Birdie chance.
Birdie chance.
Slow고 left is high. 밀었어, 밀었어.
에이.
Thank you, 파. 그럼 우리 이겼네?
Nice par.
3 down. 우리가 pressure를 주긴 해야 돼. 우리가 잘 쳐야지. 에이미 프로도 막 버디 하려고 노력하는데,
그러니까 서로 pressure를 주지 말고 우리한테 좀 줘봐요.
그건 그대들은 신경 쓰지 마세요, 우리들한테.
형, 내가 일부러 못 치는 거 알고 있었던 거야? 오케이, 알았어. 그럼 이제 잘 쳐야 한다는 거지? 알았어, 알았어.
어우, 손을 때렸어 또.
아이코, 말렸다. 와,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와.
왼쪽 잡았어요.
Good shot.
잘 잡았어요.
아, 저걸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다리 더 잡아야 돼. 그리고 쭉 밀어. 그렇지. 세게 빠르게가 아니고 천천히 끝까지 오른쪽 등을 밀면 돼요.
네.
우와, good shot!
와!
우와!
Wow.
잘했다, 그래도.
와!
진짜 잘했다.
프로 데뷔.
왼쪽 진짜 잘 잡고 오른쪽 진짜 잘 밀었어.
근데 언니 그것도 있는 것 같아.
템포도 좋고.
어드레스 할 때 내가 엉성했었잖아요, 자세가 그동안. 근데 이걸 언니 말대로 다리에 좀 딱 힘을 주니까.
다리 힘을 안 주고 서 있으니까 갑자기 스윙하다가 잡으려니까 안 잡히는 거야.
그러니까.
처음부터 지금 말한 것처럼 딱 잡고 그냥 딱 잡아버리면 얘만 밀어주면 되잖아.
이게 다리에 허벅지에 힘이 좋아야 돼.
잘했어.
어? 미안해, 미안해. 여기 준영아, 저기 좀 이따 흙 좀 가져와라.
형 뒤에 많다.
<laughs> 퍼다 넣어?
Good shot!
이런 거 해줘야 돼. 좋은 골프장 와서 특히 이런 거 잘해줘야 돼.
어머, 너무 많이 부은 거 아니에요?
골프장 잔디는 우리 집 뒷마당처럼, you know?
네. 뒷마당이 없는 경우는 어떻게 해요?
그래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임마?
수림, 차분하게 다리 잡고 끝까지 밀어요.
차분하게.
그렇지. 오른발 플랫으로 끝나면 어떻게 해? 그렇지.
아,
그렇지.
그러네. 앞으로 나가야 되네.
좀 심한 오르막이라서 한 클럽 더 잡고요. 왼발에 힘 유지하고 4분의 3으로 컨트롤 샷. 왼쪽 다리 잡아야 돼. 잘 잡았는데 핀발. 오! 핀 맞았어!
진짜 맞았어.
어머, 본대로 갔어.
진짜 똑바로 갔어.
진짜 본대로 갔어. Good shot. 잘했어.
와.
이제 본대로 가는 골퍼네.
네.
최고.
최고.
아, 짧죠, 당연히. 준현 씨.
Two putt 하기가 까다롭긴 하다.
근데 그린 자체가 엄청 까다로운데 또 거리까지 기니까 진짜 어려운 것 같아.
그러네.
오르막이니까 백스윙 크게, 그리고 밀어치세요. 백스윙 좀 짧았다.
안 돼. 가지 마.
Nice putt. Very nice.
어우!
저거는 inside the leather인데?
펫.
네.
맞아요.
아이코.
다행이다. 준영이가 카메라 앞에라서 웃는다. 나 너무 좋아.
나 공을 부서뜨릴 수 있을 것 같아.
Slow down, slow down. 오!
오,
이거는 오케이야.
오케이, nice putt, nice putt.
나이스.
들어갔다.
들어갔다.
Oh my God.
와, 너무 아쉽다.
Nice par.
은갈치.
예.
은갈치를 배워버렸네. <laughs> Nice putt.
Nice par.
타이 했네요, 이번.
수림 더블 파야?
나 더블이야?
더블.
나 더블이야.
3 on 3 putt 했고.
나 three on이야?
아, 그렇지.
Yes.
어.
어우! 지금 느낌 나쁘지 않은데? 얘를 봐.
아, 웃겨. He's so funny.
Good shot. 잘 치는데요?
이게 과연 짧을 것인가?
그러게, 바람이 세.
짧은 것 같은데?
와, 바람 진짜 세.
어머! 올라왔다.
와, 바람 밑으로 깔아쳤어.
Wow.
와, 들어간다.
이건 붙었다, 붙었다. Wow!
왜?
한 뼘 안에 붙였어, 한 뼘 안에. 내 한 뼘.
감사합니다.
한 뼘이 그렇게 가까워?
저 손
너 손이.
내 한 뼘.
이만한데?
<laughs> 손 이만해.
<laughs>
바람이 또 잦아드네. 큰일인데, 그러면. 컨트롤 샷. 왼쪽 다리 잡고 4분의 3 컨트롤 붙여볼게요. 좋은데 긴가? 들어갈 것 같아요. Sit. 핀발인데 좀 길었네. 다리 더 잡아야 되고요. 끝까지 밀어야 돼요.
다리 더 잡아.
Wow.
잘했다. 잘했어. 약간 오른쪽이 더 밀었으면 되게 좋았을 거야. 어디 갔어?
Oh my God, 안 내려왔어.
저 벙커 앞에 안 내려왔어.
찬스.
이건 뭐 게임이 안 되는데?
근데 이 홀은 오빠가 버디하면 그냥 막 쳐도 돼, 이 홀은, 수림. 걱정하지 마. 하나, 하나 주자.
안 돼. 그럴 수도 없어.
그래, 알았어. <laughs>
저 팀도 분열이 오는 건가요?
아니.
아니, 내가 이번 홀은 그냥 주자 그랬더니 안 된대.
잘 칠 거야.
Wow.
됐어?
Good shot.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좋아.
파 찬스.
프로님, 그 막 칠 때 뒤에 있는 거 막 건들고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제가 말해줬어요. 오케이, 넓게 서고 백스윙 크게 내려쳐요. 오케이, 고개가 먼저 가면 안 돼요. 채보다. 백스윙 크게.
크게.
Nice out! 세 번, 세 번. 괜찮아, 잘했어.
야, 누가 보면 그렇게 친 줄 알겠다.
하면 돼.
와.
와우, 언니!
어?
Nice!
와.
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Nice par.
어차피 요번을 졌어.
왜 졌어? 이게 너무 보기라니까?
이거 넣으면 보기야.
팍이니까.
아, 너 네가 늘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잘했다. 셋. 괜찮아.
일단 마크.
수림이 잘한 이유가 뭐냐면 수림이 정한 대로 친 게 잘한 거야. 중간에 막 갑자기 바꿔서 치다 말고 그런 게 아니고.
아, 근데
왼쪽을 봤는데.
세서 세서 안 휘었어.
아마추어들, 나도 그럴 때 있는데 섰는데 괜히 이상한 것 같아가지고 중간에 치기 전에 바로 막 뭔지 알죠?
나 계속 그랬어.
그러면 실수가 항상 나와요.
그러다가 그냥 쳤어, 지금은.
정한 대로 쳐야 돼.
아, 브레이크 있는데.
아우, 아쉽이.
Nice 보기.
아, 브레이크 있는데.
Nice 보기.
아니, 여기 그린이 grain이 되게 힘들어. 잔디가 되게 두껍잖아요. 이런 거는 연한 잔디처럼 살살 치면 안 돼. 공이 그럼 흔들려 가면서. 롤이 좀 강해야 돼.
생각한 것보다.
롤이 강해야 돼. 나와주자. 버디 찬스. 저렇게 공이 막 흔들리면서 가잖아.
아, 아예 한마디로 firm하게 쳐야 되는구나.
이게 blade가 강해서 그래. 그렇지. 공이 쭉 굴러나가게. 와!
와, 저렇게.
텄어!
나 이해했어. 나 이해했어.
텄어.
얘처럼 이렇게 firm하게 이렇게 탕 쳐야 되는구나, 끝까지.
이렇게 blade가 두꺼운 잔디는 이렇게 달래 치면 안 돼.
살살 달래치려 그러면은 더 흔들리는구나, 공이.
공이 흔들려서 안 들어가요.
아.
Anything to eat, madam? We have empanadas or tamales.